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레위기 25장 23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희년법의 가장 중요한 내용인 토지 무르기가 추가로 설명되고 주택 무르기 제도가 여기에 덧붙여집니다. 토지는 여호와의 소유로 선언되면서 매매가 전면 금지되며 남의 소유로 일시적으로 넘어간 토지는 원주인에게 반드시 반환되어야 합니다. 23절에서 28절에 읽겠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무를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그러나 자기가 물을 힘이 없으면 그 판 것이 희년에 이르기까지 산자의 손에 있다가 희년에 이르러 돌아올지니 그것이 곧 그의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23절에서 28절은 토지 무르기의 원칙과 희년에 상항되는 토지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가문별로 분배해 주신 땅을 영구히 매매할 수 없었습니다. 땅은 여호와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의 모든 땅의 지주이심으로 왕이라 할지라도 땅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었습니다. 23절은 중요한 신학적 진술입니다. 땅을 여호와의 것으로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은 단지 나그네요 동거하는 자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동거하는 자란 임시 거주자 혹은 소작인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백성들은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땅을 임대받은 소작인들입니다. 여기에는 지상의 왕도 예외가 아닙니다. 따라서 나봇의 포도원을 강탈한 사건은 아합 왕이 스스로 이스라엘 땅의 권리를 주장한 것으로 하나님께 대한 노골적인 반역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소위 고엘 제도는 고대 이스라엘의 가장 중요한 인권법의 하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 고엘은 무르는 자, 속량하는 자, 갚아주는 자 혹은 구속자를 의미하는데 혈족을 돌보는 후견인을 의미하며 혈족의 죽음을 대신 갚아주는 보복자의 개념을 내포합니다. 동일한 어근의 명사 게울라는 무르기 혹은 되찾기, 상환을 의미합니다. 이것들은 무르다, 속량하다 라는 뜻의 동사 갈에서 왔습니다. 이것은 우리말로는 돈을 지불하다, 되사다, 무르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문맥에 따라 속량, 속신하다, 상환하다, 구속하다 등으로 해석도 가능합니다. 우리말 구약 성경에서 구속자는 흔히 고엘을 가리킵니다. 무르기 대상으로 사람과 사물 모두 가능하며 사람일 때는 무엇 무엇을 속량하다, 속신하다, 토지나 주택일 때는 무엇 무엇을 상환하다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고엘로서 자신의 가족의 혈통 보존과 재산 보호의 의무를 졌는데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역할과 의무를 지닙니다. 첫째, 집안의 부동산을 지킬 의무를 가집니다. 만일 빚을 진 사람의 토지가 다른 집안으로 팔리거나 종으로 팔려가면 그 빚을 갚아줌으로써 토지를 되찾아주고 자유를 얻게 합니다. 둘째, 집안의 혈통을 이을 의무를 지닙니다. 고엘의 의무가 있는 사람은 계대결혼 혹은 형사취수 제도를 통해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셋째, 고엘은 집안에 살해당한 사람이 발생하면 그 죽음을 당한 사람의 빚을 갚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그를 피해 보복자라 불렀습니다. 가족과 집안의 남자들이 고엘 역할을 하는데 고엘의 의무를 지닌 가족과 근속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레위기 25장 49절은 친족 역할을 할 사람들의 순서를 다음과 같이 나열합니다. 그의 형제들, 그의 삼촌, 그의 사촌, 그의 대가족의 근족. 말하자면 순서는 이촌부터 삼촌, 사촌, 그리고 대가족의 친척으로 이어지는데 이는 우선 가족 내 형제들 중 누군가 그 의무를 수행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가장 가까운 친척부터 그 책임을 감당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만일 자신이나 가족 그리고 친척에게 토지를 물을 능력이 없다면 토지를 잃은 사람은 원래 소유자에게 땅이 돌아가기로 되어 있는 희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만일 자신의 경제적 상황이 호전되어 빚을 갚을 능력을 다시 갖추게 된다면 그는 자신이 직접 토지 무르기를 통해 땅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자신의 경제적 파탄이 개선되지 않는 가운데 가족과 근족 중에서 누구도 토지 무르기를 해주지 않는다면 그는 희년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다음은 29절에서 34절입니다. 성벽에 있는 성내 가옥을 팔았으면 판지 만 1년 안에는 무를 수 있으나 곧 그 기한에 무르려니와 1년 안에 무르지 못하면 그 성 안의 가옥은 산지의 소유로 확정되어 대대로 영구히 그에게 속하고 희년에라도 돌려보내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성벽이 둘리지 아니한 촌락의 가옥은 날의 전토와 같이 물러주기도 할 것이요 희년에 돌려보내기도 할 것이니라. 레위 족속의 성읍 곧 그들의 소유의 성읍의 가옥은 레위 사람이 언제든지 무를 수 있으나 만일 레위 사람이 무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유의 성읍에 판 가옥은 희년에 돌려보낼지니 이는 레위 사람의 성읍의 가옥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받은 그들의 기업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성읍 주위에 있는 들판은 그들의 영원한 소유지이니 팔지 못할지니라. 29절에서 34절은 주택 무르기의 원칙과 레위인의 사례입니다. 주택 또한 부동산으로서 어떤 사람의 경제적 형편이 악화되면 타인에게 팔 수 있었는데 주택의 경우도 땅과 같이 무르기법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제도가 적용되는 가옥은 성 밖의 가옥만 해당되었고 성 안의 가옥은 영구 매매가 가능했습니다.
주택을 무를 의향이 있다면 매매 후 1년 안에 무르기를 해야 했으며 1년을 넘기면 땅과 달리 주택은 희년이 온다 해도 자동적으로 반환받지 못하고 영구적으로 소유권을 상실했습니다. 성밖 주택에는 토지에 준하는 법이 적용되었습니다. 이것은 주택이 농지와 관련될 때 한해 희년법이 같이 적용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다만 레위인의 집은 영원히 그들의 소유이니 팔고 나서도 언제든 다시 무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35절에서 38절입니다. 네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빈손으로 네 곁에 있거든 너는 그를 도와 거류민이나 동고인처럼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하되 너는 그에게 이자를 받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여 네 형제로 너와 함께 생활하게 할 것인즉 너는 그에게 이자를 위하여 돈을 구워주지 말고 이익을 위하여 네 양식을 구워주지 말라. 난 너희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35절에서 38절은 이자 면제와 고리대금의 금지입니다. 희년제도의 정신은 가진 자들이 자비로운 동포애를 발휘하여 이스라엘 사이에 정의로운 경제적 분배가 이루어지게 하고 빈민계층의 사람들이 주기적으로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기본권을 회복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희년이 아니더라도 평상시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동료에게 경제적 고통을 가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마음을 지녀야 했습니다. 35절에서 38절은 경제적 파탄으로 몰락한 동료 이스라엘 백성을 마치 가족처럼 돌볼 것을 명령합니다. 그에게 높은 이자를 붙여 돈을 빌려주거나 웃돈을 얹어 식량을 구워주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동포에 대한 자비심을 품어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동료의 경제적 파탄을 자신의 경제적 이익을 얻을 기회로 만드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가난한 자들에 대한 이러한 인권적 배려는 신학적 이유에 근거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땅에서 학대받는 노예였을 때 그들을 구해내고 탈출시켜 그들에게 해방과 자유의 선물을 주신 분입니다. 전적으로 그분의 자의적 선택과 은혜로 자유민이 된 그들은 언제나 과거를 잊지 않는 가운데 가난한 빈곤층과 나그네와 거류민을 잘 돌보아야 합니다. 이와 달리 고대 근동의 법전에는 이자를 금지하는 조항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사회에서 돈 이자율은 20%였고 곡식의 이자율은 33.3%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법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 안에서 한 가족이란 정신에 따라 이것이 금지되었습니다. 이자나 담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인권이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이자를 받을 수 없을 뿐 아니라 극단적 상황에서는 돈을 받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돈을 빌려주는 일은 자비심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 되었습니다. 레위기 25장에서는 안식년과 희년의 빚 탕감에 대해 언급되지 않았으나 이것은 다른 본문에 비춰볼 때 전제되어 있음이 분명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레위기 25장 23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가난한 형제를 이용하여 돈벌이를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즉, 가난한 형제를 대상으로 이자나 세를 받아 형제를 괴롭게 해서는 안 됩니다. 물질적으로 넉넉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돕고 책임을 나누어 지도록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 주의 도움이 필요한 형제들을 어떻게 돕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의 삶은 형제의 것을 내 소유로 삼는 것이 아니라 형제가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 있도록 나의 소유를 들어서 그 형제를 받아주고 돕는 것이 우리의 삶일 것입니다.
참 고마운 친구 나의 예수님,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으나 때론 낙심해도 포기치 않음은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으나 늘 쓰러지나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내 삶의 동행자 나의 예수님, 나는 기대가 없는 어린 나귀 같은 나, 늘 쓰러지나 다시 일어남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에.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나의 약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의 실패는 나의 간증이요, 나의 아픔은 나의 영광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나 가난함은 나의 상급이요, 나 미련함은 나의 자랑이요,
나 쓰러짐이 나의 고백이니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
그 부르심 따라 내가 걸어갑니다.